안녕하세요. 오늘은 근막통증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육을 많이 쓰는 육체적인 일을 많이 한다든가 아니면 컴퓨터를 고정된 자세로 오래 하거나 요즘 스마트폰을 누구나 다 사용하는데 폰을 오래 한다든지 이렇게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얇은 막에 통증이 생기는 질환을 근막통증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막을 근막이라고 하는데 이 근막이 긴장 수축되고 뭉쳐져서 근막 주변부 조직에 염증을 일으키고 통증이 지속되는 질환이죠. 흔히 담 걸렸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깨나 목 주변, 등 근육이 뭉치는 것을 말하기도 해요. 통증은 병소 그 부분만 아픈 것이 아니라 근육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통증이 주변으로 퍼지거나 하는데 이것을 연관통이라고 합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이 잘 생기는 부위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나쁜 자세가 지속될 때 가장 긴장되기 쉽고 충격을 잘 받는 근육들인데 예를 들면 뒷목 주변부로부터 등까지 뻗어 있는 승모근이 있고 척추를 좌우로 길게 지지해주는 척추 기립근, 어깨에서 등으로 이어져 있는 견갑근과 능형근, 목에 비스듬히 위치한 흉쇄유돌근, 이런 근육들이 근막통증 증후군이 잘 생기는 근육들이에요. 발병 원인을 보면 첫째, 긴장이 오래 지속되거나 스트레스가 누적될 때라든지, 둘째, 장시간 컴퓨터를 하거나 스마트폰을 하면서 잘못된 자세가 지속될 때, 셋째, 특정 근육층이나 근막에 갑자기 과부하가 걸릴 때, 예를 들면 선반에 있는 물건이 잘 안 닿아서 손을 억지로 뻗치고 어떻게 하다가 갑자기 어깨가 결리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과부하가 걸려서 근막 통증 증후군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넷째, 공장 같은 생산 라인에서 큰 힘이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단순 반복되는 자극이나 압박으로 이것이 누적되어서 근막 통증 증후군이 올 수도 있어요. 다섯째, 우리가 근육을 쓸 때 수축과 이완이 반복되는데 칼슘이 근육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수축되고 마그네슘이 들어가면 이완되는데 상대적으로 마그네슘이 너무 부족하면 세포 안에 칼슘 농도가 너무 많아지면서 계속 수축 긴장되면서 근막 통증 증후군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여섯째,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근육 세포 안으로 혈액 흐름이 나빠지고 림프순환도 안되고 젖산 같은 산성물질이 쌓이게 되는데 여기서 젖산은 근육을 갑자기 무리하게 썼을 때 뻐근하고 알밴다고 하지요. 알배는 것이 젖산이 근육에 쌓인 때를 말하는 거예요. 뭐든지 고이면 썩는 것처럼 혈액순환이 안되면 근육에도 염증인자가 활성화되면서 통증 유발하는 물질들이 쌓여서 근막통증 증후군이 생길 수 있어요. 근막통증 증후군 증상으로는 뻐근하고 결리는 느낌이 반복되거나 지속되기도 하고 심하면 쑤시는 듯한 심한 압통이 있고 주변으로 통증이 옮겨 다니기도 하고 저리고 두통이나 어지럼증, 이명 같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어요. 치료 방법으로는 현재 병원에서는 소염 진통제나 근육이완제, 심하면 스테로이드 주사나 진정제, 항우울제 등을 사용하고 도수치료나 여러가지 물리치료를 하는데 소염 진통제나 스테로이드를 단기에 써서 회복되면 상관없지만 문제는 자주 재발하거나 만성화되어 있을 때는 이런 약을 자주 쓰거나 장기간 사용하면 여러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위장장애도 심해질 수 있고 콩팥 기능도 나빠지고 그래서 장기간 지속될 때는 영양요법을 하는 것이 몸에 무리가 안 가요. 근막 통증에 좋은 영양소로는 첫째, 마그네슘을 비롯한 미네랄이 좋고요. 마그네슘이 이완시켜주는 작용이 있어요. 둘째, 오메가3는 염증을 줄여주고 근육층에 막힌 혈액 흐름을 좋게 해줘요. 셋째, 프로폴리스도 만성염증을 잡아주고 혈액 흐름, 림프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고, 넷째, 식이유황 MSM은 통증을 개선해주고 근막층 안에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주고 염증 활성을 억제해줘요. 다섯째, 비타민 D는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니까 혈액검사할 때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같이 검사해서 30에서 100 사이가 정상인데 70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면역력에도 좋고 암도 예방되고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도 좋아요. 한방요법으로는 소경활혈탕이나 작약감초탕 등도 쓸 수 있는데 소화 상태나 체질에 따라 같이 쓰시면 근막통증 증후군 개선에 도움이 되고 마사지 같은 물리적 요법도 병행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